핑크옷장의 써니언니예요. 오늘은 셀럽 바지가 새로 나왔는데요. 요 셀럽 바지 굉장히 지금 핫하게 인기가 많아서 제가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요 셀럽 바지는 지금 색깔이 아이, 그 다음에 그린, 블랙, 아이보리까지 나오는데요. 밑단도 단추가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와이드한 핏의 셀럽 바지는요, 기모가 들어있어서 따뜻하고요. 예, 뒤에도 굉장히 특이하게 잘 돼 있습니다. 포켓도 크게 두 개가 돼 있고요. 셀럽 바지가. 뒤에 그 셀럽 바지 화이트도 좀 볼게요. 셀럽 바지 화이트. 예, 화이트는 뭐 항상 기본이니까, 화이트 블랙은 뭐 기본이라, 예, 화이트 블랙 또 그린까지 예쁘게 이 면 셀럽 바지가 지금 출시되고 있고요. 아주 지금 인기 핫합니다. 88까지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. 이 셀럽 바지는. 그리고 요 원피스, 민소매 원피스인데요. 요것도 지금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. 88까지 다 맞을 정도고, 여기 민소매이기 때문에 안에 이제 티셔츠 입고 하나 입으시면 굉장히 예쁜데요. 얘가 지금 색깔이 브릭하고 또 예, 그린, 블랙, 예, 블랙, 차콜, 예, 뒤에 모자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
뒤에 모자.
예, 모자가 이렇게 뒤에 달려 있고요. 겨울에 입으면 아주 따뜻한 그런 원피스 중에 하나입니다. 그 다음에 집업인데요. 이 집업은 지금 기모가 빵빵빵 들어가 있는 기모 제품이고요. 자, 요 안에 있는 요거는 원피스네요.
아니, 똑같은 건데 세 칼라.
아, 똑같은 거?
블랙.
집업으로 입는 거? 예쁜데요? 되게 예뻐요. 아우, 예쁘다, 이거는. 예, 블랙. 예, 하나만 입어도 아주 세련돼 보일 것 같아요.
엄청 따뜻.
예, 엄청 따뜻하고, 그 다음에 청색. 청색이 정말 쨍하다. 그 다음에 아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항상 뭐 제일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게 저 초콜릿 바지 상하 세트죠. 초콜릿 바지 상하 세트는 뭐 지금 이 겨울에 큐롯 팬츠 아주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. 그 다음에 배기 바지, 얘도 지금 저희 화이트 블랙 굉장히 잘 나가고 있어요. 그리고 베스트, 예, 요 베스트 이것도 굉장히 인기 핫해서 옆단추로 돼 있어서 아주 유니크하게 잘 입으실, 예, 판초 스타일의 그런 제품이고요.
판초 느낌.
이렇게 겨울에 구스 패딩까지 멜빵 치마까지 다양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예. 잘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